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번째 혁명입니다. 오늘 늦은 밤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시간이 밤 10시 반이 넘었어요. 자, 비트코인의 가격 6,300만원 언저리 6,280만원입니다. 여기 매물대를 뚫어줬죠? 뚫어줬는데 그 근방 라인에서 현재 소강 상태를 보이고 있죠. 비트코인의 현물 ETF 기대감이 끝나면서 살짝 소강 상태, 얘가 쉬고 있는 동안에 이더리움이 치고 나갔습니다. 이더리움의 일봉 차트인데요. 붕붕붕 치고 나가고 있죠. 자, 그러면서 이더리움의 월봉과 비트코인의 월봉을 보면 그 답안지가 한눈에 나옵니다. 비트코인의 월봉은요, 여기 1번을 뚫었어요. 2번도 뚫었죠. 이거를 한 달, 두 달, 석 달, 넉 달, 다섯, 여섯, 일곱, 여덟, 8개월 만에 뚫어줬어. 이때 또 비트코인을 모을 수 있는 시간을 줬어. 뽕 하고 뚫으니까 그 다음 3번 라인까지. 3번 라인 뚫고 마지막 고점 라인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고점 라인과의 격차가 그다지 많아 보이진 않죠? 그런데 이더리움은 말입니다. 이제 1번 라인을 뚫었어. 이제 고작 1번 라인을 뚫어버리고 확실히 뚫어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2번 라인을 향해 가고 있어. 2번 라인의 격차가 현재 줄어들고 있습니다. 꽉 차고 있어요. 월봉 기준으로 꽉 차면서 계속 여기 근접할 것 같아. 여기를 뚫고 고점 라인 매물대에 가야 여기에 키 맞추기가 진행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알트코인의 도미넌스가 맞춰지는 거죠. 그러면서 반사 이익으로서 이더리움 클래식이 폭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도 한 5%, 좀 더 나왔었죠. 상승이요. 한 8%, 9% 가까운 상승이 나오다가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면서 보시죠. 풍풍풍 치면서 쭉 쉬면서 여기서 쉬면서 다시 한번 상승을 계속해서 지속해서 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이더리움 클래식은 어떤 사람들의 영역이다? 여기서 개수를 모은 사람들의 영역이야. 2년 가까이 매집할 수 있는 시간을 줬어. 그리고 터지는 겁니다. 아시겠죠? XRP도 마찬가지다. 길을 걸어가다 보면 이 구간을 만난다. 대폭발이 일어날 확률이 무척 높습니다. 그 구간을 향해서 우리는 걸어가야만 됩니다. 비트코인은 이제 공공재이다. ETF 승인으로 암호화폐 접근 막는 마지막 걸림돌이 제거가 되었다. 미국 자산운용사 아크인베스트먼트의 톰 스토트 회장이 11일 밝혔다. 이제 비트코인은 투자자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공공재가 되었다. 새로운 문명이 열리게 된 겁니다. 비트코인, 그럼 결국 비트코인만 있을까요? 이더리움도 있고요. XRP도 있고요. 따라오는 알트코인들이 줄줄이 대기 중입니다. 비트코인 캐시, 라이트코인, 이더리움 클래식 줄줄이 ETF가 대기 중이고 여기에 전세계 자산운용사들은 자금을 쏠 수 있는 기반이 마련이 되었던 것이죠. 그런데 국내에서 잠깐 이슈를 볼까요? 국내에서 또한 이슈가 나왔죠. 국내 보시면 미래에셋증권 비트코인 현물 ETF 거래 중단, 법적인 위반 소지가 있다. 당국 눈치 보는 증권사, 미국 비트코인 ETF 시세 노출마저 중단을 검토한다. 그렇지만 이미 이들은 오래전부터 준비 중입니다. 국내 은행의 디지털 자산 산업 진출 현황을 보시면 KB, 신한, 우리, 하나 4대 은행, 한국 디지털 에셋 합작사, 신한은행은 한국 가상자산 수탁 합작사, 우리은행은 디커스터디 합작법인을 설립하였고요. 하나은행은 지난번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죠. 디지털 커런시 그룹의 자회사와 비트코의 합작법인을 설립하였고 이미 custody 서비스가 준비 중에 있습니다. 제도와 규칙만 마련되면 되지요. 국내는 대한민국은 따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현재 그 과정에 있을 뿐이고요. 미국에서도 뱅가드와 함께 이슈가 나왔더라고요. 여러 가지 UBS와 함께 결국 걔네도 과정에 있을 뿐입니다. 이 문은 대문이 100% 활짝 열릴 겁니다. 그 새로운 유동성이 빨아들일 수 있는 새로운 기반이 마련되었다는 것은 이미 거스를 수 없는 대세가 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그러면서 대한민국과 미국에서 흘러나왔던 이슈들을 보면 비트코인 현물 ETF, 국내에서는 그림의 떡이다. 규제와 세금, 비트코인 ETF 거래다 중단하나, 당국 금지령의 업계 술렁. 결국 과정에 있을 뿐이고요. 100% 도입됩니다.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펀더멘탈이 뛰어난 세계 최고의 코인들은 ETF가 승인이 나고요. 국내 가상자산은 100% 금융기관에 도입됩니다. 블랙록 경쟁사 뱅가드, 비트코인 현물 ETF 취급안에 메릴린치, 시티 등도 판매 마가. 이것 또한 마찬가지 흐름에서 보시면 됩니다. 이미 이 세상은 다시 한번 99.99999가 아니라 그냥 단순 명료하게 100% 정해져 있는 세상입니다. 그냥 가시면 됩니다. 빅토리아 증권 임원, 홍콩 펀드사들 1분기 내에 암호화폐 현물 ETF 신청을 전망한다. 홍콩과 싱가폴, 이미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른 속도로 이 시스템에 대한 기반이 마련되고 있습니다. 얘네 또한 암호화폐 현물 ETF가 바로 준비 중에 있다는 거죠. 이미 싱가폴 어제 방송에서 자세히 말씀을 드렸죠. 빗고와 함께 서클과 리플과 크립토닷컴과 기타 등등의 스위스 세계 최초의 디지털 뱅크인 시그넘, 이들과 함께 이 미래가 준비 중이었다. 그들은 하나의 몸입니다. 그들이 에너지를 이동시키고 있다는 것뿐이지요. 비트코인 현물 ETF 첫날 거래 70만 건.
인기 ETF의 2배이다. 이미 이 문은 활짝, 아주 활짝 열렸습니다. 돈나무 캐시우드, 비트코인 2030년 150만 달러를 돌파. 이걸 전망한다는 거죠. 여기에 대해 케빈 오리어리라는 분은 비현실적이라고 비판하고 있습니다. 저는 150만 달러도 굉장히 미니멈으로 최소한도로 잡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저는 10년 기준 100억을 보고 있어요. 다시 한번 비트코인의 가격은 10년 기준 100억을 보고 있다. 2030년 지금으로부터 6년이 남았네요. 150만 달러. 상당히 소극적으로 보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블랙록 CEO 래리 핑크가 이더리움 현물 ETF를 긍정적으로 평가한다. 래리 핑크는 우리는 이더리움 현물 ETF에 대해 긍정적으로 평가를 하고 이더리움 ETF 보유는 가치가 있는 것. 나는 암호화폐를 화폐가 아닌 자산으로 보고 있다. 지난해 11월 블랙록은 SEC에 이더리움 현물 ETF에 대해 증권 신고서를 제출한 바 있다. 이미 시스템이 준비 중입니다. 그럼 이더리움 다음에 뭐가 올까요? 비트코인 캐시와 라이트코인과 이더리움 클래식, 얘네 또한 줄줄이 대기 중이겠죠? 여기에 XRP ETF도 어느 한순간에 터져 나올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대장은 바로 XRP니까. Fed와 유럽 중앙의 에너지가 그쪽으로 이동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사실을 너무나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몸은 블랙록이건 뱅가드건 스테이트 스트리트건 피델리티건 인베스코건 거대 중앙은행이건 또는 다국적 기업이건 또는 전통 TradFi건 핀테크건 간에 그들은 바로 그들의 영향권 안에 있기 때문에 한 몸으로 보셔도 무방합니다. 에도파리나님의 트위터입니다. 영국 은행 XRP. 요거 보시기 전에 잠깐만 이거 먼저 보고 갈게요. 자, 보시면 이게 더 한눈에 들어오실 겁니다. 자, 블랙록, 그리고 그레이스케일, 피델리티, 아크 인베스트먼트, 인베스코, 비트코인의 현물 ETF가 승인해 놨죠. 자, 블랙록, 뱅가드, JP모건, PNC뱅크, 거대 금권들이죠. 여기에 일본의 넘버2 은행인 미즈호, 다시 한번 리플로 끝단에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미쯔비시, BNY 멜론, 거대 금권이죠. 미국 최초의 은행, 알파벳, 구글이죠. 그리고 버크셔 해서웨이, 바로 워렌 버핏입니다. 머니그램, 세계 최대의 송금업체 중 하나이죠. HSBC, 영국의 넘버원 금권입니다. 다시 한번 리플로 연결이 됩니다. 새롭죠? 이제 왜 제가 그들이 하나의 몸이라는 게 더 눈에 잘 들어오는 겁니다. 눈과 귀가 많이 열리셨죠? 자, 그리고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비자, 마스터카드와 함께 미국의 넘버 3이죠. 그리고 유니온페이, 중국의 넘버 1입니다. 액센추어, 오전에서도 말씀을 드렸죠.
미국의 넘버원 전산망 업체, 세계 최대 전산망 업체는 SAP, 그리고 캐나다 전산망 업체 1위가 다시 한번 리플과 연결이 되었죠. CME 그룹, 세계 최대의 상품 선물 거래소입니다. 리플의 직접적인 투자자. 엑세추어도 마찬가지입니다. 리플의 직접적인 투자자. 산탄데르, 스페인 넘버원 금권이죠. 리플의 직접적인 투자자입니다. 테메노스, 제가 방송을 장기간 동안 할애했었죠. 장시간 동안. 바로 페드나우의 서비스 업체이자 embedded 금융, 그 업체 중에 대표적인 업체이죠. 리플의 공식적인 파트너사입니다. 자, 그리고 뱅크 오브 아메리카, 달러의 주인장 중에 하나입니다. 얘는 다시 한번 버크셔 해서웨이와 연결이 되죠. 그리고 이 뒤에는 다시 한번 블랙록, 뱅가드, 스테이트 스트리트 연결됩니다. 이제 정말 이 지도가 한눈에 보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구글 벤처 마찬가지죠. 태국 시암은행, 태국의 넘버원 금권입니다. SBI 홀딩스, 얘를 통해서 소프트뱅크가 연결이 되고요. SBI 리플 아시아로 연결이 됩니다. 다시 한번 소프트뱅크는 비전 펀드와 연결이 되죠. 이 비전 펀드는 좀 전에 언급드렸던 이들의 금권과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R3 다 얘네들입니다. 그리고 스위프트, 다시 한번 리플. 이제 여러분들은 이 문명을 완벽히 이해했습니다. 완벽히 가치를 확신을 하셨을 것입니다. 그럼 뭐죠? 그냥 길을 걸어가면 돼. 가치가 가격을 반영할 때까지. 길을 걸어가다 보면 이더리움 클래식에서 보셨다시피 한순간에 폭발이 나올 겁니다. 우리는 그 길을 향해 가면 된다. 저는 10년 기준 100만 원을 보고 있다 말씀을 드렸죠. 자, 그래서 에도파리네 님의 트위터까지 보고 마칠게요. 영국은행 XRP, 영국 영란은행, 영국의 중앙은행이죠. 결국 달러 이전의 파운드화였습니다. 그들이 세계를 지배해왔죠. 18세기 후반에 영국에서 산업혁명이 일어나게 되면서 세계 최초의 증기기관이 개발이 되었고 2차 세계대전과 함께 영국 파운드화는 세계 중심으로 가면서 수백 년간을 지배해왔죠. 그 에너지가 미국 달러로 이동이 되었고요. 그 달러의 에너지가 끝나가고 새로운 문명이 나가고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XRP와 리플 그 대장이고요. 다음 문명 비트코인, 이더리움, 각종 코인 대장 코인들과 함께 CBDC와 함께 이 문명을 만들어 나가고 있다. 영란은행의 공식 웹사이트는 2024년 이후에 공동 프로젝트 로드맵을 제시합니다. 리플 국경 간 결제의 경우. 자, 이게 단순히 무시하면 안 되는 게 지금 보시는 게 영국 중앙은행의 홈페이지예요. 국제 결제 통화 중에 하나이죠. 달러, 유로, and 파운드 위안화. 국제 결제 통화이자 전 기축 통화였습니다. 여기 바로 옆 홈페이지에 cross-border 이 프로젝트에서 국경 간 결제 시스템에서 리플이 공식적으로 준비가 되고 있죠. RTGS 글로벌, 즉 실시간 총액 결제 시스템과 함께 국경 간 결제 시스템에 바로 리플이 함께 영란은행이 오래전부터 준비가 되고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여기에 R3와 함께 또 언급이 되고 있네요. 아시겠죠? 이 설계 작업은 100% 끝이 나 있습니다. 이것을 완주하는 것은 온전히 여러분의 몫이다. 설레지 않습니까? 이 문명이 지각판이 바뀌고 있다는 거. 그 소식으로서 비트코인 현물 ETF가 승인이 났고요. 이제 그 지각판이 미친 듯이 확장하고요. 이쪽으로 유동성이 몰려 들어옵니다. 이미 대한민국의 4대 은행 또한 지금 준비 중이죠. 그쵸? 비코는 지난번 언급에서 말씀을 드렸죠. KB, 신한, 우리 또한 준비 중이고요. 농협, 수협, 기업은행, 대구은행, 전북은행, 카카오뱅크, K뱅크, 토스뱅크 죄다 준비 중입니다. 코빗, 빗썸, 고팍스, 코인원, 업비트 국내 5대 거래소와 함께 이들의 문명은 이제 응애하고 태어났고 유동성이 들어오는 과정에 있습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칠게요. 밤이 늦었습니다. 10시 50분이고요. 편안한 밤 되시길 바라겠고요. 지금 다가오는 아름다운 버블을 즐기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편안한 밤 되십시오.